안녕하세요. SB 럭셔리 오토입니다. 오늘은 기아가 새롭게 선보이는 미래형 전기밴, 별표 별표 2026년 형 기아 PV5 라이트, 기아 PV5 라이트, 별표 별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기아의 PBV 시리즈는 단순한 차량이 아니라 이동하는 공간혁명을 목표로 개발된 새로운 개념의 모빌리티 라인업입니다. 그 중에서도 PV5 라이트는 실용성과 효율성, 그리고 첨단 기술의 완벽한 조화를 이룬 모델로 도시형 상업용 밴과 패밀리 전기차의 경계를 허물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PV5 라이트의 외관 디자인, 성능, 인테리어, 안전 사양, 가격까지 모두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녹색 사각형 외관, Exterior. 2026 기아 PV5 라이트의 외관은 미래 모빌리티의 표준이라 할 만큼 세련되고 혁신적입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은 기아의 Opposite United 철학을 기반으로 도시 환경에 어울리는 간결하고 모듈화된 형태로 완성되었습니다. 전면부는 완전 폐쇄형 라디에이터 그릴과 수직형 LED 헤드램프, 그리고 기아의 새로운 로고가 중심을 잡고 있습니다. 라이트 모듈은 AI 기반 주행 보조 시스템과 연동되어 주행 상황에 따라 밝기와 조사 각도를 자동 조절합니다. 측면 디자인은 모듈식 패널 구조로 구성되어 있어 상업용 밴, 패밀리밴, 캠퍼밴 등 다양한 형태로 손쉽게 변형 가능합니다. 또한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기 위한 매끈한 곡선 라인과 도시 주행에 적합한 짧은 전면 overhang으로 미래지향적인 밸런스를 보여줍니다. 후면부는 심플하면서도 기술적인 인상을 주는 수평형 rear light strip이 적용되었고, 기아의 새로운 PBV 시그니처 컬러 Midnight Silver와 Chrome White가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해줍니다. 빨간색 사각형 성능, 퍼포먼스. 2026 기아 PV5 라이트는 순수전기 플랫폼 SPV를 기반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이 플랫폼은 기아가 PBV 전용으로 개발한 E-GMP 2세대 전기 아키텍처를 바탕으로 강력한 전력 효율과 안전성을 제공합니다. 모터는 최고 출력 218마력, 최대 토크 35kg, M, 제로백은 약 7, 8초로 상업용 밴임에도 놀라운 가속 성능을 보여줍니다. 배터리는 리튬 인산철, LFP 배터리 팩을 탑재하여 1회 충전 시 최대 540km 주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800V 초고속 충전 시스템을 지원해 단 18분 만에 10%에서 80%까지 충전할 수 있습니다. 기아의 차세대 eAWD 시스템이 적용된 사륜구동 모델도 선택 가능하며 주행 상황에 따라 노면 대응 토크 배분이 자동으로 조정되어 눈길, 비포장 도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서스펜션은 전자 제어 에어 서스펜션으로 업그레이드되어 하중 변화가 많은 밴 구조에서도 완벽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노란색 사각형 인테리어. 실내는 공간의 재해석이라는 기아의 디자인 철학이 그대로 반영되어 있습니다.
미니멀리즘과 모듈화된 공간 설계가 핵심 포인트입니다. 운전석은 12.3인치 full 디지털 클러스터와 대형 panoramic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연결된 wide 디스플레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아의 최신 소프트웨어 플랫폼이 적용되어 음성 명령, 제스처 컨트롤, 그리고 OTA 업데이트가 가능하며 AI assistant가 운전자의 운전 습관과 목적지를 학습해 주행 패턴을 자동 최적화합니다. 실내 공간은 모듈형 좌석 시스템으로 설계되어 좌석 탈착, 회전, 슬라이드 이동이 자유롭습니다. PV5 라이트는 기본형 5인승 구조 외에도 화물 적재용 밴, 패밀리밴, 소형 캠퍼 밴으로 변환 가능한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차량 바닥은 평평한 플로어 구조로 되어 있으며 전면 스토리지, 하부 수납, folding 테이블, 전원 포트, 무선 충전 패드 등 다양한 편의 장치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또한 실내 마감재는 100% 친환경 소재로 제작되어 recycle 가죽과 바이오 플라스틱을 적용했습니다. 오렌지색 사각형 안전사양, Safety Features. 2026 기아 PV5 라이트는 기아의 별표 별표 최신 안전 패키지, DriveWise, 별표 별표를 전 모델에 기본 적용했습니다. 주요 기능으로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FCA, 차로 유지 보조, LFA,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BCA, 지능형 속도 제한 보조, ISLA, 운전자 주의 경고 시스템, DAW, Smart Cruise Control, SCC with Stop ampersand Go, 원격 주차 보조, RSPAE, 또한 360도 surround view 카메라와 디지털 리어뷰 미러, 별표 별표 차량 외부 음성 경고 시스템, VSS, 별표 별표이 탑재되어 보행자와 운전자의 안전을 모두 고려했습니다. 차체 구조는 초고장력 강판 비율이 70% 이상 적용되어 충돌 시 에너지 흡수율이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파란색 사각형 가격, Price. 2026년형 기아 PV5 라이트의 국내 출시가는 다음과 같습니다. PV5 라이트 베이직, 약 5,500만원, PV5 라이트 플러스, 약 6,200만원, PV5 AWD 프리미엄, 약 6,900만원, 해외 수출형 모델의 경우 약 45,000달러 물결표 55,000달러 USD 선으로 예상됩니다. 정부 보조금 적용 시 실구매가는 약 4천만 원대 초반까지 낮출 수 있으며, 기아는 충전 인프라 구독형 서비스와 모듈 교체형 유지 프로그램도 함께 제공합니다. 이상으로 2026 기아 PV5 라이트의 모든 특징을 살펴봤습니다. 기아는 이 모델을 통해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이동하는 비즈니스 플랫폼, 별표 별표, 미래형 생활 공간, 별표 별표으로서의 비전을 제시했습니다.
디자인, 성능, 효율, 그리고 기술, 모든 면에서 완벽히 새로운 기준을 세운 전기밴. 그 이름이 바로 기아 PV5 라이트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올린 엄지, 구독 중, 그리고 댓글 말풍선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신차 리뷰와 전기차 소식을 원하신다면 계속해서 SB Luxury Auto 채널을 주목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고압주의 미니버스.